진수성찬이다, 엄마.
빵을, 빵은 안 구웠어. 저 케이크 있어서.
어, 그건 필요 없겠어.
이거는 빵은, 그지?
응. 이것만으로도 진수성찬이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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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두 개, 세 개는 넣어야지.
<gasps> 잘 잤어? 너 잘 때 언니를 그렇게 깨우면 어떡하니? 자꾸 뽀뽀하고? 어? 응? 응? 아이, 예뻐. <laughs> 승아, 잘 잤어? <laughs> 맛있겠다. 나 집김밥 먹고 싶었는데, 엄마.
이거, 어, 맹김밥 있고 참치김밥 있어.
응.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대표님이 보현 씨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하는 일들도
일단 다 좋게 해줬어.
아무튼 그래서 어 그렇게 바랍니다 하셔서 너무 뭉클했다. 그리고 상품권도 챙겨주시고.
아유, 어쨌든 참 좋게 그만둬서 좋지 뭐.
응?
좋게 그만둬서 사람은 또 모르는 또 만나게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응. 응. 맞아. 근데 진짜 너무너무 좋게 그만두게 돼서 감사하지.
조금씩 오늘은 마늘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
사랑아,
조금 매운맛이 나더라.
카메라 좀 봐보래. 그래? 난 좋아, 매운 거.
음.
사랑아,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어떤 거는 요번에 샀던 오이가 어떤 건 좀 써.
카메라 좀 봐보래. 그래? 철이 지나가서 그런가?
그래가지고 그런가 봐. 근데
내려갑니다. 일 층. 여러분, 저는 조금 교회 다녀와서 쉬었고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침은 엄마가 어제 무화과를 좀 싸줘가지고 고구마랑 친정에 가니까 제가 좋아하는 게 엄청 많더라고요. 역시 친정은 천국입니다. 그래서 무화과를 잔뜩 먹고 이렇게 아침을 넘치도록 차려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음.
여러분, 오늘 저는 영어 공부를 이십오 분밖에 못했어요. 더 하고 자고 싶었지만 오늘은 이쯤에서 포기하고 내일 새벽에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굿밤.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오늘도 새벽 기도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벽기도 끝나고 집에 왔다가 수영복이랑 이렇게 가방 챙겨가지고 수영도 하러 다녀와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날씨가 서늘하게 느껴집니다. 이제 진짜 가을이 오려나 봐요. 여러분, 저는 지금 수영을 갔다 와서 배가 고파가지고 이렇게 계란을 두 개나 구웠습니다. 와, 수영하니까 진짜 배고파요. 수영 후기는 정신이 없더라. 아니, 무슨 열, 정원이 열 명이라고 한 수, 수영 반에 어떻게 스물네 명이 올 수가 <laughs> 있는지. 근데 재밌었어요. 재미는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샤워도 대기해야 되고 그런 점이 조금 불편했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근데 저처럼 제 또래 같아 보였는데 오늘 처음 온 분이 계신 거예요. 근데 둘이 뻘쭘하게 서 있는 처음이라 그래서 또 뻘쭘쟁이들끼리 친해졌죠. <laughs> 그래서 그분이랑 그 무서운 샤워장 속에서 둘이서 샤워기 한 대로 나눠 쓰면서 여기 오세요, 저 이거 같이 써요 하면서 쓰고 수영하고 나오니까 막 머리도 그렇고 너무 개운한 거예요. 저 같은 초보는 머리를 말릴 공간도 없어서 그냥 나와서 차 앞에서 말렸거든요. 아무튼 정신없이 나왔지만 너무 상쾌하고 좋더라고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여러분, 오늘 저녁은 라면입니다. 계란도 당연히 하나 풀었고요. 여기 그리고 이렇게 양배추를 엄청 많이 썰어가지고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짬뽕 같더라고요. 아, 맛있겠다. 여기에 저는 후추를 좀 넣습니다. 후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라면을 먹을 거고요. 이게 감자라면인데 불어도 엄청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아, 무거워. 감자라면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어를 한 시간 했습니다. 영어를 제가 아까 사십 분 했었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이십 분만 채웠고 이제 잘 겁니다. 굿밤. 여러분, 저는 집에 와가지고 갑자기 오늘은 운동을 하고 싶어가지고 운동을 좀 해줬습니다. 한 시간 가까이 했어요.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여러분, 저 이제 컴퓨터 파일 정리도 다 했고 퇴사 메일도 썼고 필요한 것들 삭제도 다 했어요. 기분이 이상하네요. 이렇게 다 진짜 끝나니까. 이제 이거를 연결을 해제하고 내일 회사에 모니터랑 본체랑 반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떼보려고 합니다.
고마워요.
케이크 사왔지요.
<laughs> 무슨 은퇴야. <laughs> 퇴사지.
우리
지금 난장판이야. 여기 다 치웠어.
완전 깨끗해졌네.
저 엄청 휑하죠?
응. 오.
여보, 저거 사오느라 늦었구나.
응.
오늘 차 막힌다는 거 뻥이었구나.
차도 바뀌었고 저것도 사왔고.
어. 진짜? 좀 미리 오늘 실어놔야 내일 나, 내가 혼자 회사 가서 내려야 돼가지고.
응. 응, 오늘 가면 싫어야겠다. 응. 응.
제가 오늘 열어보려고 왔던 선물이 하나 있었는데 오늘 열고 싶어가지고 안 열었거든요. 짠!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여보. 맞죠?
응.
<laughs> 와, 도비는 자유예요. 요 수건을 친구가 선물을 해줬어요. 진짜 좋다. 나 앞으로 수영하러 다닐 때 이거 써야겠다. 꼭 색깔도 도비 색깔이야, 맞지? 그 색깔도 도비 거적대기 있잖아요.
<laughs> 응. 맞아.
아까는 막 눈물 날 것 같다고 그랬는데 갑자기 너무 행복해졌어. 여보가 케이크랑 꽃을 사와줘서 그래.
<laughs>
짠. 아, 켜봅시다.
불을 붙이겠습니다.
오!
던져버리기.
허당이. <laughs> 여보, 뭐예요?
다시.
응. 자, 시, 시, 시작.
자, 시작해요. 퇴사 축하합니다.
퇴사 축하합니다.
바게트.
나는 이거 먹어볼래.
음.
생크림. 어? 뭐야? 딸기네? 여보가 좋아하는 거잖아. 여보 먹어. 생크림으로 둔갑한 딸기였어.
음.
난 그럼 티라미수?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이건 치즈인가?
음.
그치? 이건 블루베리. 헉, 블루베리 맛있겠다.
다 맛있네.
이건 초코. 그다음 내가 좋아하는 고구마. <laughs> 우리 무슨 쥐, 쥐처럼 파먹었네. <laughs> 졸리다.
그건 이제 느린 물이라서 오 번에 육 번 했고
응. 아. 응.
세게 했어.
<laughs> 뭐 그렇게, 그렇게 하면 뭐 달라요?
오오.
와, 짐 너무 많다. 이제 갑니다. 모니터 잘 싣고. 모니터 두 개. 빠빠이.
음.
갈게요.
네, 갔다 와요.
응. 안녕.
<laughs>
빠이빠이. 아침 챙겨 먹어요, 그거.
음.
여러분, 저는 이제 천안에 다 와갑니다. 거의 두 시간을 달렸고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어요. 오늘은 제가 일정이 좀 많은데 먼저 저희 친정집에 갔다가 저희 회사에 가서 뒤에 실어온 데스크탑 반납하고 치과, 교정 때문에 치과 갔다가 친구 오빠의 결혼식, 친구 오빠의 결혼식인데 제 어렸을 때부터 소꿉친구거든요. 그래서 결혼식장 갔다가 대구에 갈 건데 친구가 거의 일 년 만에 한국에 왔어요. 미국에 사는 친구거든요. 오빠 결혼식 때문에 한국에 오랜만에 온 거라서 친구랑 만나서 오랜만에 같이 커피도 마시고 티타임하고 대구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저랑 진짜 어렸을 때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친했던 친구인데 같이 유럽 여행도 갔다 왔던 친구예요. 제일 저를 잘 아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미, 미리라는 친구인데 미리를 볼 생각에 아침부터 저는 오늘 모든 일정 중에 그게 제일 기대됐어요. 작년 여름에 보고 처음 보는 거라서 이제 진짜 마지막, 마지막 회사 가는 길이 되겠네요. 그럼 잘 다녀오겠습니다. 사랑아, 여기 있네.
이거 엄마가 한번 좀 씻을까?
<laughs> 내가 씻을게, 가져가서.
가져가서 네가 씻을래?
응, 내가 씻을게.
씻어서 좀 말려갖고 그다음에
사랑아, 사랑아,
나보고 똥이냐 물어보길래 나 있다고 그랬거든.
사랑아. <laughs> 신났다. 신났어. 신났죠? 응? 사랑 신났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너 이렇게 만져주면 씻을 거잖아. 응? 응? 사랑아, 언니가 좋아? 응? 언니가 좋아? 응? 좋아. 아이고 이뻐라. 언니랑 대구 가자. 이렇게 좋으면 가자. 거기 너 친구도 있어, 사랑아. 응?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예뻐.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 이거를 반납하러 왔습니다. 이거는 대표님께 선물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먹을 거를 사왔어요. 다행히 이게 있어서, 이게 있어가지고 다행입니다. 조심조심.
경비가
그럼 그렇지.
경비가 해제되었습니다.
하, 덥다. 여기 view가 진짜 예뻤는데. 진짜 view가 예뻤어. 여기 제 자리가 있었거든요.
여러분, 저기가 예식장인데 여기는 진짜 올 때마다 너무 막히네요. 여러분, 저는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가볼게요. 배고파요. 두 시 반 예식인데 지금 한 한 시 사십 분 정도고 아마 예식 끝나고 밥 먹으면은 세 시 넘어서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이 먹어야지. 안녕.
어, 그것도 있죠.
그쵸?
그것도 있죠.
맞아, 웨딩 촬영하기 전에는 빼죠 또. 아, 맛있게 드세요, 종민 씨. 저희 둘이 식사를 하게 되다니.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어, 좀 아쉽다. 얼굴 한번 뵈야 되는데.
저분은 진짜 너무 재밌었는데.
어, 우리 종민, 종민이를 상, 상봉 한번 해야 되는데.
엄청 보고, 엄청 보고 싶어요.
둘, 셋, 짠.
너무 예쁘다.
오케이.
진짜. 너무 예뻐.
여기, 여기 뒤에 이런 거 들어가.
어. 야, 이거 해외여행 갈 때 너무 좋겠다.
나 여기 돈, 돈 넣어, 여기다가.
진짜. 음! 커피 괜찮다.
이건 오빠 거.
아니, 뭐 이런
이거 그냥 반바지. 그래서 여기 됐어. 이거는 볼 필요 없고 그냥 깜짝 반바지라서 알아서 입으시겠지?
대박. 내년에 하잖아.
<laughs>
그래서 피부 관리하라고.
야, 잠깐만.
와우.
너가 피부 관리를 잘 안 하잖아.
어떻게 알았어? 뭐야 이거?
니 그냥 아무거나 막 바르잖아.
와우.
그래가지고 이거 내가 쓰는 거거든? 근데 같이, 같이, 같이 해도 좋은
뭐야, 야, 뭐 이렇게 많아? <laughs> 뭐 이렇게 많아?
와우. 와, 대박.
것들이라서 이게 이렇게 썼거든. 너 뭔지 읽어도 모를 것 같아서.
와, 대박. 이렇게 해서 같이
여기 personalize, personalize.
여러분, 제가 이렇게 같이 써도 너무 좋을 거예요. <laughs> 유튜버다.
화보를 웨딩 그거 찾으려고 갔는데 옷이 너무 예쁜 거야.
응. 진짜 아니 그냥 되게 예쁘더라고.
반달겠는데 진짜 잘.
너무 예뻐. 아? 데크가?
그러네, 생겼네.
응, 생겼어요. 이, 이 부분이.
어, 많이 생겼네.
너무 좋아졌다.
아이, 뭐를.
확실히 한국은 이런 퍼블릭 공동 그 공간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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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돼 있지.
너무 잘 예, 돼 있는 것 같아요.
응.
미국은 이런 데 있잖아? 그러면은, 아예 투자고 이런 데 있잖아?
투자하지도 않아. 예.
그러면 이제 딱 일곱 시 반 넘어가.
여보!
엄마 왔다.
여러분, 저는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다행히 안 졸렸어.
다행이다.
여보, 미리가 미리랑 종민 씨가 여보에게 준 선물.
우와, 이쁘다. 너무 감사하다.
짠!
우와, 되게 심플하고 이쁜데?
짠! 어.
응, 응.
예쁘죠? 헤헤헤헤. <laughs> 고맙다고. <laughs> 여보, 여기 다 벌어져요, 단추. 미리 종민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해요.